엄청나게 열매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와, 완전 뭐 새들이 좋아하는 먹이 같은데, 이것은 뭐냐 하면은 피라칸다, 필락말락 피라칸다 또는 피라칸사스라고 하는 나무가 되겠습니다. 열매가 다닥다닥 달려있죠. 엄청나게 달려있습니다. 한 움큼씩 여러 개 달린 것도 있던데 이것은 뭐 길다랗게 쭉쭉 열매가 엄청 달렸죠. 피라칸다가 되겠습니다. 나무 잎사귀는 쥐똥나무하고 비슷하죠. 그런데 열매는 엄청 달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원수로 많이 심어지는 피라칸다, 피라칸사스가 되겠습니다. 물까치가 엄청 몰려들고 있죠. 물까치가 피라칸사스 열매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와, 아주 장관을 이루고 있는 피라칸다 열매가 되겠습니다. 물까치도 지금 많이 와 있습니다.